<laughs> 저희 좋은 가정에서 잘 <laughs> 콩별이, 네, 여기가 약간 하트, 하트 털이 있습니다.
완전, 완전 하트네.
우리 로이가 너무 이쁘게 생겼지요.
어디, 어디, 잠깐만요.
로이도 하트가 있어요.
어, 하트네요, 진짜.
네.
얘가 송별이에요?
콩별이요.
콩별이야.
콩별이도 엄마랑 같이 들어오게 된 친구인데 엄마가 이제 아파트 단지에 어, 유기된 그 품종묘였어요. 그 엄마가 이제 길에서 지내면서 이제 아기들을 낳게 되었는데 그 중에 이제 다른 애기들 형제들은 다 입양을 가고 저희 콩별이만 <laughs> 지금 입양을 못 가고 저희 쉼터에서 계속 새로운 가족을 기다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근데 저희 콩별이가 지금 저희 봉사자분들이 너무 순해가지고 다들 제일 좋아했던 형제 중에 하나였는데 유일하게 또 콩별이만 하필 입양을 못 가서 지금 마음이 다들 더 쓰이는 애기예요. 어, 어릴 때부터 어른 고양이들이랑도 전혀 불편함 없이 늘 순하게 다 잘 지내고 애기가 좀 참을성이 있어서 불편한 상황에서도 애가 화를 좀 잘 안 내고 다 좀 좋게 좋게 잘 지내더라고요. 그래서 콩별이 이리 보세요. 지금 콩별이는 일단 여자 애기고 지금 이제 한 사 개월 정도 이제 사, 오 개월 그 중간에 있는데 너무 순해서 어느 집에 가든 진짜 사랑 많이 받고 지낼 수 있을 것 같고 매력 포인트는 요 억울하게 처진 눈매가 아기 때부터 제일 억울하게 생겼었거든요.
음, 어, 숨었어.
너무 사랑스럽게 억울하게 <laughs> 생긴 친구라서 많은 관심 가져주시면 좋겠고 콩별이는 지금 아픈 곳이 전혀 없어요.
음, 넌 누구냐?
전혀 없고 살고.
<laughs>
네, 콩별이는 언제 지금 뭐 언제든 바로 입양 갈 수 있는 건강한 친구고 <laughs> 네, 진짜 콩별이 너무 이쁜 친구라서 밥도 잘 먹고 변도 뭐 설사기 하나 없이 너무 건강한 변 잘 보거든요. 그래서 언제든 콩별이 이제 이 억울한 외모가 마음에 드시는 분은 저희 좋은 가정에서 잘 <laughs> 콩별이 네, 입양을 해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음, 아이고.
콩별 얼굴 좀만 밖으로 나와봐. 살구 말고.
<laughs> 손으로 치는 게 너무 귀여워.
어우. 그래, 정면을 보자.
응, 제가, 응, 그냥 이기시면 될 것 같아.
어, 쿠리는 한 이 개월 쪽, 이 개월 정도 된 애기고요. 어, 저희 재개발 지역이 워낙 많은 동네다 보니까 재개발 지역에서 저희가 다 밥을 그래도 이제 애기들 이주를 시키면서 주고 있는데 어느 날 갑자기 이제 쿠리가 나타났어요. 근데 그 밥자리가 하필이면 이제 또 그 지역에 할아버지가 계속 급식소 테러를 하는 지역인데다가 쿠리가 이제 그때 너무 작은 애기였는데 허피스가 너무 심한 상태여서 혹시나 좀 이렇게 그 지역에서 뭔가 이렇게 나쁜 상황이 발생할까 걱정돼서 네, 저희 재개발 지역에서 밥 주시는 캣맘님께서 좀 저희한테 부탁을 하게 돼서 쉼터로 오게 되었습니다.
음, 음.
쿠리는 일단 지금은 아픈 데 없이 너무 건강하고요.
음. 눈이 너무 이뻐요.
보시면 너무 청순하게 <laughs> 사연 많은 눈망울을 가지고 있어서, 근데 쿠리가 원래는 굉장히 <laughs> 얌전했는데 요즘 이제 조금 자라고 <laughs> 많이 놀면서 네, 제법 성질이 있었습니다.
음. 그러니까요. 어, 어. 야, 야.
원래는 병원에 가도 의사 선생님들이 너무 순하게 진료도 잘 받고 너무 이쁘다고 할 정도로 되게 얌전했던 친구인데 이제 기운이 많이 넘치는지 네, 가만히 있지는 않습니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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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만히 있어. 응. 응. 어, 음. 음.
근데 그래도 순하고 사람 잘 따르고요.
음.
어, 일단은 쿠리는 어, 사료는 그렇게 많이 먹지를 않아요. 약간 습식을 좀 좋아하는 친구라서 저희 쉼터에서는 매일마다 약간 간식처럼 마더앤베이비 습식을 따로 챙겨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좋은 가정을 만난다면은 쿠리는 일단 사료랑 좀 습식을 같이 섞어서 먹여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쿠리 등에 보시면은 매력 포인트가 하나 또 있는데 여기가 약간 하트, 네, 하트 털이, 하트 털이 있습니다.
응. 어디, 어디. 오! 잠깐만, 잠깐만. 완전, 완전 하트네?
네, 이쁘죠?
눈도 이쁘고, 야, 하트 모양이네, 진짜.
네.
오, <laughs> 사랑받기 위해 태어났구나.
우리 쿠리가 너무 예쁘게 생겼어요. 그래서 음, 놀기도 잘 놀고 어, 사람들 봤을 때 뭐 피하는 거 없이 정말 잘 지내는 애기라서 이 친구도 지금 당장이라도 입양 갈 수 있는 친구니까 많이 관심 가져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눈도 이쁘고. 응? 아이고. 음,
네.
놀랬어.
쿠리야, 우리 인사하자.
제일 우리 막둥이, 그죠?
네, 저희 쉼터에서 제일 작고 태어난 날짜 자체도 제일 얼마 안 된 진짜 신생아 같은 애기 로이입니다.
응.
어, 로이는 네, 코숏인데 오드아이예요.
근데 코숏인데 오드아이예요.
그래서 다들 너무 신기해했는데 네, 굉장히 예쁜 눈을 가지고 있고 로이도 사실 뒤에 또 하트가 있거든요.
응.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로이도.
아,
로이는 약간 찌그러지긴 했는데 로이도 하트가 있어요.
어디, 어디, 잠깐만요. 어, 하트네요, 진짜.
네. 그 로이가 지금 너무 애기이다 보니까 이 친구가 지금 저희 봉사자님들이 쉼터에 오시면 하루 종일 발을 졸졸졸졸 쫓아다니면서 사람들을 계속 따라다녀요.
신기해. 응. 네.
그래서 너무 사람 손이 그리운 친구라서 진짜 어느 집으로 가든 아마 너무 사랑을 듬뿍 받으실 수 있지 않을까, 입양자님이 오히려. 로이도 식성은 뭐 가리는 거 없이 뭐 사료도 잘 먹고 간식도 다 잘 먹고요. 저희 쉼터에 있는 형아들 것도 다 막 뺏어 먹고 식탐이 좀 꽤나 있는 편입니다.
남자애네.
로이 남자 맞지? <laughs> 아, 아 여자, 여자겠, 여자, 여자예요.
형아라고, 형아라고 하셔서.
죄송해요.
아, 그러면 오, 아, 그렇죠.
네, 삼색이거든요, 은근. 네, 삼색이에요.
삼색인, 음, 삼색인데 오드아이네요.
치즈가 아니고. 네, 삼색이 여아 오드아이인 남자입니다.
어떻게. 얘 어떻게 구조된 거죠?
어, 로이는 길에 이제 그냥 도로가에서 하얀 작은 뭐가 있다고 이제 그래서 이제 차가 굉장히 쌩쌩 달리는 길인데 얘가 덩그러니 진짜 그냥 길에 차도에 있었다고 하시더라고요.
아이고.
그래서 이제 발견하신 분이 저희 쪽으로 또 이렇게 연계하게 돼서 어, 좀 이렇게 갑작스럽게 그냥 차도에서 있는 거를 이제 데리고 오게 된 친구입니다.
음.
뭐 주변에 다른 뭐 어른 고양이도 없는 상태에서 너무 작은 아기가 혼자 있었어서 저희 쉼터로 이렇게 오게 되었고, 지금 네, 아무래도 굉장히 넓은 길에 덩그러니 있었어서 아마 그 구조자분이 빨리 안 데리고 왔으면 아마 좀 안 좋은 일이 생기지 않았었을까 싶고, 음, <laughs> 우리 로이 뭘 더 얘기해줘야 되나?
아, 자칫하다 로드킬 될 수도 있었던 상황이네요. 음, 음, 음. 음,
로이가 너무 워낙 이뻐가지고.
이쁘다.
우리 로이가 너무 이쁘게 생겼지요. 음? 음. 언니 오빠들 쉼터에서 장난감으로 놀 때 제일 작은데도 지지 않고 같이 잘, 같이 잘 놀고 진짜 건강한 애기입니다.
음,
다만 이제 저희가 여기가 애기들이 사실 쉼터가 지내기에는 적당한 곳은 아니다 보니까 이렇게 작은 애기들은 오면은 지금 약간 피부가 다 조금씩 문제가 좀 생기고 있어요.
음,
그래서 로이도 지금 피부가 조금은 상태가 좋지 않은데 계속 저희가 연고도 바르고 소독해주고 있어서 곧 좋아질 것 같습니다. 그치요?
음.
그치요, 로이씨? 응? 아이고. 우리 아파요. 아팡.
아하.
짠. 짠. 로이 성깔 있네? 오.
또, 너 이름은 뭐니? 이름이 뭐니? 왜 이렇게 이쁘니? 응? 아이고, 이쁘다. 이, 언제 들어왔어요? 쉼터에?
얘가 지금 이번 주 중에 들어왔었거든요. 그래서
어.
지금 아직 뭐 혹시나 전염병이나 그런 게 있을 수도 있어서 철장에서 지금 아직은 격리 중인 상태고요.
음.
네, 일단 뭐 병원에서 검사는 하고 들어왔는데 별도의 뭐 아픈 것도 없고 애기 보시기만 해도 애기가 털 상태도 다 멀쩡하고 네, 밥도 잘 먹고 건강히 잘 지내고 있습니다.
음,
네.
예쁘다.
에이 이뻐. 아이고 이뻐.
여자일까요? 남자일까요?
음, 남자애 발이 엄청 크더라고요.
어,
남자인 것, 네, 남자인 것 같아요.
남자예요?
애기가 아마 거묘가 되지 않을까 싶은데 발이나 이런 데가 엄청 벌써부터 나중 되면 엄청 크겠더라고요, 생긴 게.
음, <laughs>
근데 이름을 몰랐는데 진짜 이름을 모르겠네.
그 끝에만 어, 붙여라.
꼬리가 너무 예뻐. 네, 끝에만 이렇게 붓처럼. 발도 다, 양 네 발이 다 하얘요.